미래 젊은이가 변한 게 없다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문재인의 이 표정 똑똑히 지켜보시라. 문재인의 이 표정, 이 표정은 뭐냐? 젊은이지 저렇게 나약해서야? 이 표정, 이 표정을 똑똑히 지켜보시라. 젊은이들이여. 그런데 조국과 조현옥은 문제없다. 그러니 조치도 없다. 젊은이들이여, 당신들은 가지고 놀았다. 당신들을, 젊은이들을 가지고 놀았다. 이 정권의 민낯입니다. 이 사람들. 조국과 조현옥의 인사참사 책임론에 두 수석이 뭘 잘못한 건지 알려달라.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는 이들이 청와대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들의 민낯입니다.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르는 이들. 모르는 건지 얼굴이 두꺼워서 그러는 건지 이들이 진보, 진보라고 자처하는 자들, 진보하고 자처하는 자들이 지금껏 이 나라를 요지경으로 만드는 현실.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는 말이 있듯이 이들을 가리키는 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들 이공삼공들이여, 젊은이가 이렇게 복받쳐 울고 있는데 이들은 아마 촛불 정권을 탄생시킨 인물일 것입니다. 그런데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이렇게 울, 울고 있는데 이들은 진보의 탈을 쓴 이들, 이들은 뭐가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뭐가 잘못했는지도 모르는 건지, 얼굴이 두꺼운 건지, 두 주, 주, 조국 수석과 조현옥은 두 수석이 뭘 잘못한 건지 알려달라. 이런 것들이 청와대에 앉아 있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민낯입니다. 대한민국을 소한민국으로 만들어가는 이 장본인들, 이 하수인들, 똑똑히 젊은이들이여 지켜보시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